자, 3번입니다. 자, 주어진 힌트가 F1은 4, G6은 9 있고요. 우리가 풀어야 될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. 자, 문제 보니까 G 여기 합성, G 합성 F의 inverse가 뭐야? 이 함수네요. 자, 그러면 우리 하나씩 봅시다. 7이 3으로 갈 때. 자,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. 자, 어떤 함수의 역함수가 3이면 어떻게 쓸 수 있어? 얘를 x로, 얘를 y로 쓰면 이렇게 역함수가 사라지죠. 이렇게. 이해 갔습니까? 자, 그 다음에 이걸 다시 이렇게 넣는 겁니다. G에 어떤 값을 넣었더니 7이 나와요. 근데 우리 F3에 대한 정보도 없고, 그 다음 7이 나오는 y값에 대한 정보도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이건 일단 보류. 자, 두 번째 이제 8이 1로 갈 때 봅시다. 자, 어떤 함수의 역함수의 8이 1이니까 어떻게 하면 돼? x와 y를 바꿔 쓰면 되죠. 그러면 이 inverse가 사라집니다. 자, G 합성 F1이 8입니다. 이걸 다시 어떻게 써? 이렇게 써봐요. 그러면 G 안에 F1을 집어넣으면 되죠. 자, 그러면 F1 값이 여기 4라고 나와 있네요. 얘가 4인 겁니다. 자, 그럼 F1이 4니까 G4가 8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우리 G4가 8이라는 것을 하나 알았습니다. 자, 세 번째로 이제 9가 2로 갈 때 봅시다. 자, 똑같이 자, 9가 2로 갑니다. 자, XY 바꾸면 이거 사라지겠죠? 자, 그러면 어떻게 나와? G 합성 F의 2가 9네요. 다시 이걸 이렇게 쓰면 F2가 어떤 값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어때 9가 나왔어요. 여기 보니까 9가 나올 때는 얘가 얼마인 거야? 6인 거네요. 그럼 이 값이 6인 거죠? 그래서 F2가 6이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 네 개를 가지고 자, 이렇게 만들 수 있죠. 자, F1이 4로 가고요. 자, F2가 6으로 가니까 당연히 F3은 5로 가겠죠. 자, G4가 8로 갑니다. 자, G4가 8로 가니까 그 다음에 G6이 9로 가네요. 그럼 당연히 G5는 7로 가겠죠. 자, F2와 G5니까 6하고 7을 더하니 답은 얼마가 돼? 13이 되는 겁니다.